세상에 이런 일이 저에게도 일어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남편과 이혼하고 아들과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제가 임신했을 당시 기가 막힌 일로 이혼을 했는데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어쩜 당신 아들만 생각하고 저에게 했던 행동들을 생각하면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말을 알겠더군요. 저와 남편과는 중학교 동창이었어요. 학교 다닐 때는 저는 남자들과 남자 여자 거리를 두지 않고 친하게 지냈어요. 그때 남편과도 꽤 친했습니다. 저희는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도 같이 연락하면서 지내자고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친했던 친구들도 고등학교를 남고 여고를 가다 보니 계속 연락하기가 쉽지 않더군요. 그나마 연락을 계속할 수 있는 친구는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아이뿐이게 되더라고요. 고등학교를 다니면서도 남편의 소식을 전해 듣긴 했는데 어느 순간 연락을 들을 수 없었고 다들 대학을 가기 위해 공부하느라 따로 시간 내서 만난다는 것은 없었어요. 저와 남편 그리고 제 동네 친구 다 같이 같은 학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저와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 줄 모르고 있다가 제 동네 친구 때문에 남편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죠. 저희는 몇 년간 안 보고 지내다 만났지만 전혀 어색하지 않았고 예전 중학교 때로 돌아간 듯 장난도 서슴없이 치고 정말 편했어요. 저희는 셋이서 만나 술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거의 셋이서 어울렸습니다. 대학생활 내내 그냥 그땐 친구로 지냈어요. 남편은 여자들을 대학생활하는 내내 사귀었는데 석 달을 넘기지 못하고 흐지부지하게 끝내버리는 여자애도 있고 한 달도 채 가지 않고 어쨌든 잘 되지 않은 것 같았어요. 모든 여자들과 길게 못 가고 금방 끝내버리는데 그런데도 놀라운 건 여자가 끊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는 여자에 관심조차 없던 애가 대학 가서는 여자를 환장하고 만나는 거 보고 여자를 좋아하나? 여자 없이는 못 사는 애인가? 해서 제 친구한테 물어보니 고등학교 때는 한 명만 줄곧 사귀었었는데 그 애랑 헤어지고 나서는 오래가지 못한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오래 못 가는 이유가 거의 다 여자들이 잘못해서 금방 헤어졌다는 거예요. 남편이 정말 잘생긴 편인데 여자들이 남편의 외모에 반해 접근했다가 너무나도 재미없는 성격에 금방 이별을 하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남편이 심할 정도로 낯가림이 심하고 친해지면 재밌는 애인데 여자애들이 그걸 못 참거나 아니면 남편이 마음을 다 주지 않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워낙 남자 사귀는 거에 별 관심이 없어서 사귀지 않는 거였는데 이상하게도 저를 바라보는 시선은 완전 철벽녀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였어요.
친구들은 저에게 왜 남자를 사귀지 않냐고 묻지만 제 눈에 들어오는 남자도 없었고 친구들 또한 그냥 말 그대로 친구였고 그때만 해도 남편이 남자로 보이지 않았어요. 남편도 한동안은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잡지 않더니 어느 순간 여자랑 만나는 것을 딱 잘라버리더군요. 그러더니 군대를 가더라고요. 제 동네 친구가 군대 간 그 친구, 그러니까 제 남편한테 면회 가자고 해서 몇 번 따라가고 그 이후로는 군대 복무 기간이 짧아서 굳이 면회 안 가도 곧 사회에서 볼 수 있겠더라고요. 요즘은 더 짧아졌더군요. 나중에는 면회 가지 않고 제대 후 보게 되었네요. 그때도 서로 관심이 없었고 그냥 친구로 지내다가 저 먼저 사회생활을 하다가 남편과 가까워졌어요. 저랑 유난히 붙어 다닌 친구도 여자친구가 없다가 생기니까 연락 두절이 되어서 거의 보기 힘들어서 거의 남편과 같이 둘이서 만나게 되면서 서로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때 둘이서만 보다 보니 이상하게 제가 관심 없이 지나쳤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서로에 관한 얘기만 하다 보니 어느새 연인처럼 가까워졌어요. 남편이 절대로 남자로 보이지 않았는데 술집에서 사건이 터지면서 마음에 남편이 훅 하고 들어왔어요. 저희는 간단히 술 한잔 하려고 호프집에 갔는데 한참 후 저희 옆 테이블에 남자 둘이 들어오더니 주변을 살피더니 저희 테이블 옆에 앉더군요. 앉자마자 저 혼자 있는 것을 살피더니 저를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자꾸 저를 쳐다보니까 자꾸 의식이 되어서 자리를 친구가 앉아 있었던 곳으로 옮기고 그 사람들을 등지고 앉았어요. 그때 남자친구였던 이놈 남편이란 놈이 화장실 간다고 갔는데 오질 않아서 전화를 했더니 통화 중이라고 하더군요. 한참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제가 혼자 온 줄 알고 저에게 혼자 왔으면 뜬금없이 합석하고 싶은데 할 거냐고 묻는 겁니다. 너무 어이없어서 거절을 했더니 술이 살짝 취한 것 같던 이 사람은 거절당한 것이 못마땅한지 투덜거리면서 자기 자리로 가더군요. 밖에서 저희 테이블을 지켜보고 있던 친구는 서둘러 뛰어 들어오더군요. 이놈은 왜 안 오나 해서 다시 전화를 하려고 했더니 출입문 쪽에서 뛰어오는 걸 보는데 왜 이렇게 반가운지 저는 손을 번쩍 들어 여기라고 말했어요. 누가 보면 되게 반가운 사람 맞이하는 것처럼요. 처음부터 저희가 같이 앉아있는 것을 본 사람들은 저를 이상하게 바라보는 이도 있었을 것이고 이해하기도 했을 거예요. 친구는 옆 테이블 남자를 한번 힐끗 보더니 저에게 오래 기다렸지 하면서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별일 없었냐고 물으면서 저를 챙기더라고요. 마치 제가 이 친구의 연인이라도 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옆 테이블의 그 남자는 술이 더 취해서는 더 추태를 보이며 추근대기 시작했어요. 저에게 다가와 제 친구를 두고 혹시 동생이냐고 하면서 제 곁을 어슬렁거리더니 연인 맞냐고 또 확인을 했어요. 어떠한 대답도 해주지 않으니까 자기 혼자 보이는 대로 말을 하더군요.
저는 사회생활을 하고 있어서 옷 입는 것이 정장이다 보니 남편보다 어른스러워 보였고 남편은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옷을 캐주얼하게 입은 것도 있고 워낙 친구 얼굴이 동안이다 보니 이 사람이 친구를 동생으로 보았나 봐요. 이 친구는 당당하게 그 사람들한테 저를 결혼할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그 남자 취해서 비틀거리면서 거짓말하면서 제 곁으로 오려고 하자 친구가 그놈 목덜미를 잡아서 밖으로 끌고 나가려고 하자 옆에 같이 왔던 일행이 말리더군요. 원래 이런 놈이 아닌데 여자분이 너무 마음에 들다 보니 샘이 나서 그런다고 용서하라면서 그분이 자기 친구를 데리고 나가더군요. 저는 순간 많이 놀랐고 제 친구도 기분을 삭히면서 저를 챙기더군요. 그러면서 혼자 있게 두어서 미안하다고 하는데 그때는 친구로 보이기보다는 남자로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부터 친구 모르게 혼자 짝사랑을 한 것 같아요. 작은 호의도 저 혼자 크게 느끼며 완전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둘이 만나는 일이 있을 때도 평소에 입지 않는 치마도 입고 했네요. 그런 저를 이쁘다고 말해주면서 그동안 제가 이쁜 줄 몰랐었다고 하기도 하고 그런 말을 들으니까 서슴없이 했던 행동을 이제는 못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저에게 관심이 생겨서 제가 여자로 보였는지 저에게 조심스럽게 고백을 하더군요. 자기가 지금은 학생이지만 사귀어 줄 수 있겠냐고 하면서 저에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해서 남편과 사귀게 되었는데 저희는 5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워낙 어릴 적부터 봐왔고 친구로 지낸 지 오래되어서 5년을 사귀면서도 저희가 그렇게 오랫동안 연애를 하는지 몰랐어요. 연애를 하는 동안에도 시댁이라면 시댁인데 예비 시어머니와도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저를 며느리로 대하지 않고 딸처럼 대해주셨어요. 집안의 남자만 득실거리니까 저를 보자마자 엄청 많이 챙겨주시면서 좋아하셨어요. 어머니는 저를 대하면서 딸이 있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하시면서 제가 마치 딸이라도 되는 양 옷도 사주시고 전화도 먼저 하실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저는 부담스럽거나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에는 시댁과 반대로 딸 부잣집이거든요. 제가 둘째라 집에서 존재감이 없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다 보니 예비 시어머니의 관심과 사랑은 처음으로 받아본 사랑과도 같은 거라 저는 원 없이 그 순간을 즐겼습니다. 어쩔 때는 예비 남편 없이도 둘이서 만나 쇼핑하고 밥 먹고 하기도 했으니까요. 시댁 사람들끼리 여행 갈 때도 예비 시어머니는 같이 가자고 졸라댔고 할 수 없이 가족 모임에도 끼어서 가게 되었는데 어차피 결혼을 할 생각이어서 좀 더 일찍 인사드린다 생각하고 다른 가족과도 인사를 하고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명절에도 당연히 저는 며느리가 된 것처럼 저희 집에서 어느 정도 장만 끝나면 저는 그 집에서 있었네요. 그런데 그땐 재미있었어요. 다들 잘해주고 정말 가족이 된 것처럼 지냈거든요. 그런데 지금 서로 남이 돼버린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지금 생각하면 털털한 제 성격도 있었지만 제가 한 남자를 처음으로 사랑하게 되다 보니 올인을 해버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제 행동이 쉬워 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나름 가족과 친해지고 싶었어요. 그런데 같이 붙어 있다 보면 예비 남편의 흉도 보게 되고 우연히 과거도 알게 되잖아요. 예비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여자의 여자도 모르는 아주 순진한 아들로 아시고 계시는 겁니다. 한 번도 여자를 사귀었다는 소리를 듣지 못했고 집에 여자를 데려온 적도 없었다고 했어요. 묻지도 않은 말을 하실 때 왜 저러나 했는데 알고 보니 미리 선수쳐서 제가 질문을 아예 못하게 만들었던 것 같더군요. 저는 예비 남편의 모든 연애사를 알고 있는데도 굳이 그렇게 알고 계신 예비 시어머니께 말씀드리기 그래서 그냥 넘겼어요. 그땐 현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어찌 보면 그때 말하지 않아서 나중에 제가 더 엄청난 사실도 알게 된 것은 아닌가 싶네요. 여하튼 어머니의 이런 것이 진실이 아니다는 것을 사건이 터지고 나서 그 말이 다 거짓이었고 원래가 아들의 여자가 생기면 무조건 잘해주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네요. 만약 연애하면서 이 사람이나 시댁 가족들이 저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거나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했다면 저는 결혼을 다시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연애도 그리 오래 하지 않았을 겁니다. 남편이 자리 잡고서 저희 부모님께 떳떳하게 결혼 승낙 받고 싶다 하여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고 저 또한 그 사이 승승장구했답니다. 결혼이 아니어도 저 혼자 충분히 살 수 있는 한마디로 능력 있는 여자였어요. 시어머니도 그런 저를 대단한 며느리로 대해주셨고요. 저희는 연애하는 동안 아무 탈 없이 긴 연애를 끝내고 저희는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는 결혼하기 전 2세 얘기도 많이 하게 되었는데 이 사람 아이를 엄청은 아니어도 좋아하는 편이라고 하더군요. 저도 아이를 엄청은 아니어도 한 명 정도는 낳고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어머니 결혼하자마자 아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쁜 손녀 하나 낳아달라고 애만 낳으면 자기가 다 키워주겠다고 하시더군요. 딸을 낳고 싶었는데 못 낳아서 손녀라도 자기가 키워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저보고는 애 낳으면 알아서 키워줄 테니 일만 하라고 신경 안 쓰게 잘 키워주겠다고 호언장담하셨어요. 그렇다고 어머니 때문에 바로 애를 가지려고 한 것은 아니고 저희도 나이가 있고 이제는 애가 있어도 되겠다 싶었어요. 연애 오래 하다 보니 결혼을 한 거나 마찬가지였어서 결혼식을 따로 했어도 실감이 안 났어요. 그렇게 해서 애를 갖기 위해 노력하려고 했는데 막상 가지려고 하니 한 방에 생겼어요. 저는 행여나 막상 가지려고 했는데 안 생기면 어쩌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고민 걱정 없이 애는 바로 가졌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처음에는 엄청 좋아하고 잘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 사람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친구 따라 동창회를 갔다 오더니 그 이후로 제가 배가 불러오면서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자꾸 귀가가 늦어지고 제가 말이라도 걸라 하면 짜증을 냈어요. 저희 시어머니, 친정 식구들이 다 복덩이 생겼다고 다들 좋아했는데 남편이 저러니까 저는 약간의 우울증 증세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임신해서 제가 먹덧이란 걸 했는데 자꾸 체중이 늘어나고 50kg였던 제가 완전 70kg가 넘어가는 몸무게가 되자 저도 제 모습을 보고 너무 힘든데 남편이란 사람은 저를 혐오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데 더 이상 못 살 것 같았어요. 지새끼 가진 저를 그런 식으로 대하는 자식을 끝까지 참고 가기에는 제가 그렇게 착하거나 못나지는 않았거든요. 참 초창기 때 약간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직장은 쉬는 걸로 하고 집에 있었는데 그때부터 더 심하게 먹덧이 왔던 것 같아요. 저는 남편의 눈빛이 도저히 잊히지 않았어요. 치욕스러웠거든요. 그래서 먹는 것을 참아보고 그때부터 먹는 것도 조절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여전히 다른 사람처럼 저를 대했고 뭔가에 빠져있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이놈이 동창회에 갔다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여자 소식을 듣게 되었나 봐요. 남편은 그 여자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이것들의 추악한 짓을 한 증거를 다 잡아서 이혼하는데 저에게 유리하게 이혼을 하고 그 여자 세상에 일찍 결혼해서 애도 셋이나 있더군요. 그런데 애들도 크고 남편도 주말 부부로 지내고 있었더군요. 완전 바람 피우기 딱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남편은 평일에 늘 귀가가 늦었는데 그 내연녀랑 시간을 보내느라 정신없었더군요. 차 안에서도 그 여자 집에서도 그런 짓을 했는지 남편 폰 사진 속에 있는 사진을 얼핏 보니 그 여자 애들이구나 할 만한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몹쓸 인간 지 마누라 임신해서 있는 동안 바람 피우고 그 여자도 참 못된 게 애쎄 키워보자고 힘들게 주말 부부로 지내면서까지 애쓰고 있는 남편을 두고 바람을 피웠더군요. 저는 이 둘은 벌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고 남편과 이혼하고 그 여자는 상간녀 소송 걸어서 끝냈습니다. 그런데 웃기는 게 저는 제가 이혼하고 그 여자도 이혼하면 둘이 더 불이 붙어서 환장하고 만날 줄 알았는데 이것들은 스릴을 즐겼던 것인지 되려 자유로운 몸이 되었는데 만나지 않고 둘의 관계를 끝냈다고 하더군요. 이것도 손뼉이 맞아야 한다고 둘이 그런 것도 죽이 척척 맞는지 깔끔하게 정리했다네요. 그런데 그 여자 만나는 남자가 한둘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이제 그쪽 남자도 포기를 한 것 같았어요. 이제 저처럼 자유롭게 놔줄 테니 한 번 더 더럽게 살아보라고 놔줬는데 되려 그 여자는 자유를 즐기지 못하고 지금 그 여자 애들 아빠한테 매달리고 있다고 하더군요. 또 상처를 주고 있더라고요. 애들도 몰래 가서 만나고 해서 지금은 법으로 조치는 취했다고 하는데 참 이상한 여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집 남자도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 번에 해결된 게 저희 딸 부잣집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언니하고 동생들이 이혼한 이놈 회사에 쫓아가서 두 번 다시 얼씬거리지 못하게 하고 왔어요. 연애 때나 결혼해서 제가 힘들어도 친정에 어떠한 얘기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언니랑 동생들이 남편을 엄청 잘해줬는데 나중에 모든 사실을 알고 배신감에 동생들이 더 난리를 쳤어요. 한 번은 저희 막내가 달걀 한 판을 사가지고 가서 퇴근하고 나오는 자기 형부에게 던져버렸다네요. 다시 언니 괴롭히거나 조카 보러 오면 나중에는 더한 짓을 할 거라고 협박까지 했다고 했어요. 저는 저희 가족에게 존재감이 없다고 느꼈는데 큰일을 겪고 나니 가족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너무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혼자서 참고 이겨내보려고 노력하고 있었는데 제 뒤에서 저희 친정 가족들이 묵묵히 지켜봐주면서 응원해주고 기다려주면서 지켜주고 있었어요. 남편 놈하고 그 여자 쓰레기들이 배우자들에게 상처만 주고 거기에 애들까지 아프게 해서 너무 속상하네요. 버러지 같은 인간들, 가정을 아주 가볍게 안 이것들 두고두고 벌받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이들의 바람을 어떻게 잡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 간단히 말하자면 남편이 폰이 물에 빠져 고장이 났다고 해서 봤더니 전원이 정말 먹통이더군요. 남편은 바로 다른 폰을 구매했고 그 전에 있던 폰은 잊고 있었던 거예요. 저도 폰에 이상이 있어서 마침 가는 길에 남편 폰도 가져다가 맡겼어요. 제 거는 몇 시간 기다려서 수리가 되었는데 남편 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서 두고 며칠을 잊고 지냈는데 연락이 와서 찾아왔다가 저는 못 볼 것을 보고 말았던 겁니다. 둘이서 못된 짓은 다 했더군요. 이 사람 그 여자 동의 없이 폰으로 둘의 그런 장면을 녹화했던가 봐요. 여자 목소리가 들리는데 혹시 폰으로 찍고 있냐고 하고 남편은 아니다 걱정 말라고 하더군요. 기가 막혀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저는 제 것도 있나 해서 들춰봤는데 세상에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저희가 5년을 사귀었지만 그런 일은 많이 없어서 많은 영상이 없었지만 몇 가지 존재하고 있었어요. 저는 손이 떨리고 심장이 떨려서 아이를 위해 진정을 하고 저는 이것을 최대한 매장시키려고 작심을 하고 바로 변호사를 알아봤어요. 시어머니 병원에서 제가 아들을 가졌다는 말에 자긴 절대로 손주 못 키워준다며 이혼할 때 꼭 애 데리고 가라고 하더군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럼 딸이면 두고 가라는 건지. 그리고 시어머니 그동안 모른 척 좋은 척 척척 아주 연기들을 아주 잘해왔더군요. 지긋지긋한 시댁 사람들과 끝내고 나니 이제야 제 삶이 보였어요. 저는 이제 시댁 쪽으로 눈길도 안 줄 거고 채씨가 싫어졌습니다. 아이 생각해서 복직도 했지만 경력이 단절되어 걱정했는데 저는 지금 잘 되어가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은 너무 잘 풀려서 살만합니다. 저에게 복덩이가 왔어요. 제 아들을 두고 재수없다고 말한 못된 시어머니, 지금은 자기 아들이 싸질러 놓은 새끼들 뒷수습하느라 정신없다고 들었네요.
그놈 소식 듣고 싶지 않은데 친구가 자꾸 전해주네요. 이번에는 나이 많은 여자를 만나서 임신해서 중절수술을 하다 그 여자 남편한테 들켜 죽도록 얻어 터졌다고 들었네요. 여자가 끊이지 않았었던 그 애를 잠깐 잊고 그 긴 세월을 함께한 것이 화가 나지만 이제라도 끝날 수 있었던 게 얼마나 천만다행인가 싶습니다. 이제 저는 행복해지고 싶어요. 제 아들을 위해 많이 웃고 좋은 일만 있길 바랄 뿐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